예, 젠트로피 Z의 가정용 모델입니다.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제트 모델하고 동일해요. 예, 다만 다른 점이 여기 충전기 하부에 있는 충전기를 들어서 저쪽에 220V 전원에 연결하고 그 케이블을 연결해서 제트 내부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게 되면 됩니다. 그리고 위험 방지를 위해서 배터리 팩을 탈부착이 못하게 이렇게 막았어요. 그래서 뗐다 붙였다는 불가하게 이렇게 했습니다. 충전기는 보니까 무게는 뭐 제가 모르는데 한 2, 3kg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앞에 충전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충전 상태나 이런 것들을 다이오드로 잘 표시가 되고 있어요. 예, 젠트로피의 가정용 모델은 아직 그 보조금이 결정되지가 않아서 차값을 정할 수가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. 올해 보조금이 결정이 되면 차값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배터리 탈부착해서 cradle로 충전하는 방식은 아닙니다. 아까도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충전을 할 때 이렇게 충전기를 연결해서 220V하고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니까 요 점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.